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모바일 게임의 정보를 알려드리는 시간 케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거는 바로 아르케랜드 등급표 티어표에 관련된 정보를 가지고 왔는데요. 저 같은 게임을 정확하게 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정보를 되게 중요시 여기죠. 이번 가져온 tier list는 국내와 해외 tier list 그리고 교차 검증을 해서 나온 캐릭터까지 모두 함께 정리해봤습니다. 바로 함께 보시죠. Let's get it. 주의, 이 tier 등급표는 저의 주관적인 생각은 일절 넣지 않은 해외 tier list랑 국내 tier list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영상입니다. 자, 첫 번째 해외 tier list에서는 아톰, 샬롯, 크라파엘, 리나, 미카엘, 놀라, 윌리엄이 S tier를 차지했고요. 북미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해외 tier list 역시도 북미판인데요. 샬롯과 크라파엘이 SSS rank에 위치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국내 tier list는 역시 샬롯과 크라파엘이 SS 등급에 위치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교차 검증을 해봤을 때는 위와 같이 교차 검증이 상위 등급에 있는 캐릭터 총 7종을 가지고 왔고요. 이 tier list 같은 경우는 게임이 오픈한 지 얼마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정확한 tier list는 아닌 점 미리 다시 한번 얘기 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번 부탁드리면서 그럼 세이 개바.